우리에게 활력이 넘치게 되고 우리가 살아있다고 하는 것, 더 나아가 능력의 말씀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가장 귀하고 존귀하고 복된 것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살아있는 이유, 내가 사는 의미도 바로 성경 안에 있고요. 내가 기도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곳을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것을 찾아야 될지 찾지 말아야 될지, 이것을 사야 될지 사야 말아야 될지, 그 의미도 성경에 있다는 거예요. 그 성경에가 뭡니까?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라. 이걸 샀을 때 하나님 영광이 되냔 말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을 믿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하나님의 복된 자로 사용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말씀을 믿었으면 그 믿은 말씀을 사용하는 자, 더 나아가 순종함을 통하여 주의 능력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봤더니요, 말씀 안에 붙들린 사람은 승리와 능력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믿어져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 말씀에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되새김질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이 내게 승리가 되게 하시고 나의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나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들을 때마다, 그 들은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마다 능력이 되게 하시고 반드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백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면 첫 번째, 내가 시작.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마귀가 예수님께 시험하는 장면입니다. 마귀가 그렇게 안 했을 거야. 마귀가 막 간사한 목소리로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렇다면 이 돌들을 통하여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랬을 것 같아요. 그렇게 안 했어요? 여러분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마귀가 아마 눈이 짝 찌고 목소리 짝 찌었을 거야. 내가 예수님이냐? 그렇다면 이 돌들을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그랬을 것 같아요. 박권사님 한번 해보실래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여기서 중요한 말씀을 하셔요. 우리 밑줄 친 거 시작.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그렇습니다. 사람이 사는 거 먹어야 사는데 아니올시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나님 말씀을 먹을 때 내가 사는 의미를 깨닫게 돼야 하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때 먹었으나 그것이 기쁨이 되고 감동이 되는 거예요. 맛있는 걸 먹어도 감동이 안 돼요. 맛있는 걸 먹어도 입맛이 안 된대요. 맛있는 걸 먹어도 맛이 안 난대요. 어쨌을까나. 오늘 여기 보니까 예수님이 너무나 귀한 말씀. 야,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는 거예요. 영적인 비결이 여기 있다는 거예요. 잘 될 것 같지만 안 되는 것, 잘 뭔가 이게 잘 되어질 것 같은데 자꾸 멈춰요. 자꾸 안 돼요. 자꾸 넘어져요. 부자가 되면 잘 될 것 같은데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 아파트 사십 평만 사면 잘 될 것 같은데 잘 안 돼요. 왜 그럴까? 여기는 바로 영적으로 하나님 말씀에 합당한 삶을 감당해야 할 때 육적으로도 잘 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삼계탕만 시키면 삼계탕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깍두기도 나오고요, 양파도 나오고요, 후르츠 칵테일도 나오더라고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내가 사는 이유와 목적을 갖는다면 우리의 육적인 삶은 덤으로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영적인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 말씀은, 예, 두 번째는 오늘 마귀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읽어, 읽겠습니다. 같이 시작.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마귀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네가 예수냐? 그러면 성전 꼭대기 뛰어내려도 너 아무데도 안 다치게 천사들이 너를 받들 거야. 그래 뛰어내리라는 겁니다. 그럴 때 예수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밑줄 친 거 시작. 예수님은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이 말은 뭐냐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 말도 하는, 말도 되지도 않는 소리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 말은 뭐냐? 시험 들지 않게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 하는 분이 계셔요. 네, 말도 안 되는 이야기 하는 거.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 거기다 대고, 아, 왜 그딴 식으로 얘기한대야? 왜 그런디야? 왜 그런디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이고, 오늘도 시험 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이렇게 하시고 넘어가셔요. 걷다 대놓고 싸우지 말고. 제발 부탁드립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라는 거예요. 아이고, 어머, 어머머, 지권사 시험 들지 마세요. 아이, 지권사 글쎄 말이야, 저쪽 가서 이렇게 하고 저쪽에서 이쪽에 하고 이쪽에서 이렇게 했대야. 아이고, 지권사 안 됐어, 나 못 됐어. 그렇게 할지라도 내가 안 했으면 장대히 하나님 아시잖아요. 할렐루야. 그러면 주여 나로 하여금 시험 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가고 가라는 거예요. 걷다 대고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어떤 천주길년이 그랬어? 아이고, 권사 그러시면 안 된다니까. 아, 지권사님 얘기야. 오해하지 마세요. 지권사님 얘기가 아니래. 아이고 참, 큰일 날 뻔했네. 저쪽 보고 얘기했네. 이따, 이따 집에 갈 때 지권사님 뒤집어 혼났다. 왜 나한테 얘기했대? 그래요. 예. 신경원사님 얘기할게. 신경원사님, 신경원사님, 신경원사님. 예, 우리 장로님. 예. 아, 옆에 최권사가, 아이, 신경원사가 뭐 갖고 왔는데 나는 안 주고 누구만 줬디야? 나 미워하나 봐. 그럴 수가 없는데 말이야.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걷다 대놓고 주여 시험 들지 않게 하여 주여. 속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대놓고 주여 저 육신할 <laughs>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어? 우리가 나눔할 때도 그렇다는 거예요. 되지도 않는, 그렇게 많이 갖다 줘도 어째 저는 세 개 주고 나는 두 개 준대요? 이래 또. 아이고, 밖에 나갈 때 보면 아니 나도 하나 더 줘. 저는 왜 두 개 주고 나는 하나만 줘. 아니 필요하니까 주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이해하셔요. 일 년 동안 일 년 넘게 받으셨잖아요. 그러면 그냥 적당히 그냥 필요 없으면 놓고 가고 필요하면 가져가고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오늘 나누, 나누신 분도 예, 세 분이 할 때 보면 힘들어요. 누군 더 달라고 하고 누군 안 가져가려고 하고, 안 가져가는 분이 이제 잘 안 나오셔서 힘드시네. 그래서 우리 저기 나눔하시는 네 분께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계란, 계란 포장하느냐고 우리 오춘 성도님 앉아갖고 힘드신데 그냥 계란 포장, 포장하시냐고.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말씀은 다른 거 하지 말고요, 하나님께 맡겨드립시다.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마귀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님을 높은 산으로 가더니 천하 만국을 보여주면서 그렇게 말합니다. 야, 니 거 다 해라. 너 다 가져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만일 내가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라고 유혹했던 마귀를 통하여, 마귀 사탄, 악한 사탄 마귀의 유혹을 통하여 예수님은 사탄아 물러가라. 오늘 우리의 기도의 소리가 돼야 됩니다. 내 마음에 안 들고 내 생각에 맞지 않고 내 편이 아니고 네 편 내 편이라고 할지라도 사탄아 물러가라. 이 마음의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아, 어째 목사님은 저렇게 저 사람 편만 든대. 사탄아 물러가라. 어째 저 목사님은 어째 저, 저 권사님만 사랑하나 봐. 네. 여기는 별로 없을 거예요. 근데 도시교회 가면요, 조금만 집사님하고 친해지면 어째 저 목사님 저 집사님하고 어떻게 커피숍 가서 커피도 마시고 그런디야. 둘이 사귀나 봐. 아이고 심해요. 도시교회 가면 무슨 얘기를 못해요. 아니 사모님하고 같이 갔는데도 불구하고 사모님 앞에 그 사모님이 그 저기 집사님이 얼마나 여우떠는지 목사님 드세요, 목사님 드세요. 아이고 잘난 사람 잘난 대로 놔둬야 되는데 그 꼴을 못 봐요. 그 꼴을 못 봐. 사탄아 물러가라. 심지어는 아이고 저 목사님은 누구 아무개 권사가 밥 사주면 그렇게 잘 드시는데 내가 사주면 밥을 먹는 둥 마는 둥 한기야. 아이고 그 꼴 안 보려고 저는요 배가 나오든 어쨌든 다 잘 먹습니다. 할렐루야. 첫날 개고기 먹고 그 다음날 개고기 먹어도 또 먹습니다. 먹지도 않고 딸지도 않고 가자는 거예요. <laughs> 괜찮아요. 이럴 때 우리 앞에 내 마음에 들지 않은 것, 내가 낳은 아들도 내가 낳은 딸도 내 마음에 안 들 때가 얼마나 많아요. 어때 한 권사님 조심스럽다는 거예요. 조심스러워야 돼요. 내가 낳은 딸도 내가 낳은 아들도요, 우리 사, 쌍둥이하고 자매 있지만은 잘 말하기 힘들어요. 말하면 삐짐 나오고 말하면 따다다다다다다 나오니까요 힘들어요. 그럴 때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내 마음에 안 들면, 내 생각이 맞지 않으면, 내 마음에 상한 감정이 있다면 사탄아 물러가라. 이런 기도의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많이 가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가지면 뭐 할 겁니까? 돈 이십억, 삼십억 많이 가지면 뭐 할 겁니까? 죄 짓고 지옥 가면 뭐해요?
오늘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은 승리의 역사가 능력이 되는 줄로 믿고, 오늘 예수님이 사탄의 시험에 유혹에 승리했던 것처럼 오늘 세상에 살아갈 때 어떤 유혹과 환난과 시험이 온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나님 말씀으로 이겨내는 역사가 우리 안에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하나님 말씀 에베소 육 장 십칠 절 말씀, 구원의 시작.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갖는 것이 우리의 승리의 비결이 되고 더 나아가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하나님 말씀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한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는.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길이요, 더 나아가 구원에 이루는데 투구와 성령의 검이라고 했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성령의 체험을 할 수 없어요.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을 가질 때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성령을 체험하고 더 나아가 우리의 삶 속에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일 절 말씀, 살아있는 역사, 활력 있는 역사, 더 나아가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는 건 뭐냐? 세밀한 것까지 알게 하고 세밀한 것까지 알게 하고 내 죄를 깨닫게 하는 것, 내가 생각하지 못한 것까지 생각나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말씀 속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말하는 것, 이것이 죄인지 죄가 아닌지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이고, 내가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아이고, 내가 그렇게 행동하면 안 되는데, 이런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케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말씀 속에 있기에 하나님 말씀은 승리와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은 두 번째로 시작, 영혼의 내비게이션 안내자입니다. 그렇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어디든 가고 싶은 대로 치기만 하면 서울 법원 딱 치면 서울 법원까지 길을 안내해줘요. 마찬가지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 안내자가 되어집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위로 유익하기에 유익하니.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성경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온전케 되는 일에, 바르게 하는 일과 또 위로 온전한 일을 감당하는 일에 필요한 것이 성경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시편 십구 편 백오 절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십니다. 내 발의 등이, 내가 갈 길을, 내가 어느 길로 가야 할지에 대한 빛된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고 어떤 것을 결정할 일이 있어서 문제가 되면 성경을 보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반드시 깨닫게 하시고 보여지게 하시고 느끼고 체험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꿈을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때로는 목사님과 장로님, 권사님을 통해서 깨닫겠다는 은혜의 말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참인지, 무엇이 옳은 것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모를 때가 있어요. 헤맬 때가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 그 온전한 길은 하나님 말씀 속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갈 길 몰라 헤맬 때, 아무것도 모를 때 나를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바른 길로 끊임없이 나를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된다면 하나님 말씀은 나의 안내자요, 더 나아가 내 영혼의 내비게이션이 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의 신실함을 드러냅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말씀 시작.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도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끊임없이 나를 통하여 하나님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거짓말도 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후회도 없으시고 모든 말씀을 오늘도 행하시는 줄로 믿고, 오늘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드러나는 그 말씀을 통하여 오늘도 신실한 자, 진실한 자, 거룩한 자로 쓰임받는 역사가 우리 안에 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기뻐하라. 그가 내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로다. 그렇습니다. 내 마음에 소원한 것 여호와의 기쁨이 될 뿐만 아니라 내 마음에 소원한 것 여호와께서 들어 응답하시는 줄로 믿는 그 믿음의 역사가 오늘 하나님 말씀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신실한 역사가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 말씀은 유익이 있다는 거예요. 보탬이 되고 더해주고 온전케 하고 때로는 안 된다 하지 않고 되게 하신 그 하나님을 발견케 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여주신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악한 사탄 마귀가 세 가지 시험을 하지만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이겨내고 말씀 한 말씀으로 말미암아 사탄을 물리친 역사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 중요한 말씀이니까 시작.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렇습니다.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사람이 사는 것은 떡으로 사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공기를 마시든지 산소를 마시든지 오늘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그것이 내 영혼이 사는 귀인 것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 이 율법책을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안에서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요 네가 형통하리라. 그렇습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것을 지켜 행하면 내 길에 지키심의 역사가, 내 길에 평탄함의 역사가, 내 길에 형통의 역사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말씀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말씀이 중요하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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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말씀, 이리 보아도 성경, 저리 보아도 하나님 말씀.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딱 좋은 사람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당신은 딱 좋은 사람이야. 딱 좋은 사람이야. 예, 예. 옆에 봐도 아이 어찌 살이 이렇게 많이 크게 하지 마. 아이 그 정도 그 정도 살 괜찮아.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있는 사람은 있는 사람으로, 살찐 사람은 살찐 대로, 예, 살 없는 사람 없는 사람대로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다시 한번 우리에게 끊임없이 고백할 수 있는 것, 신명기 이십팔 장의 말씀, 하나님 말씀의 중요성을 인식하면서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라. 아멘.
성경 통독 때 가거나 또 아이들과 함께 성경 통독할 때 이 말씀을 읽습니다. 세계 민족의 뛰어난 민족이 되는 것 하나님 말씀 속에 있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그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면 그 모든 복이, 그 모든 복이, 그 모든 복이 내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말씀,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 말씀은 귀합니다. 더 나아가 중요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 역사가, 능력 역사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은 내 영혼을 안내할 뿐만 아니라 내가 살아있는 이유와 목적을 끊임없이 기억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신실함을 드러내게 하시고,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내게 유익이 있음을 보여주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역사가 우리 안에 드러나길 소망하면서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기도할 때 하나님 말씀